끊어서 딱딱한데 지금 할 건 뭐냐면 일 장만 봅니다. 일 장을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읽어가지고 일 장에서 말하는 것이 무엇인가 찾는 겁니다. 한 문장으로 무엇일까요? 그냥 나뭇잎만 뜯어먹고 갉아먹고 하는 삶, 이런 것을 그 다음에 이 줄무늬 애벌레가 생각을 통해서 정리를 했죠. 한 문장으로.
그냥 먹고 자라는 것 이상의 무엇이 삶 속에 있지 않을까?
그렇지. 줄무늬 애벌레의 지금 현재 상태의 삶은 그냥 먹고 자라는 것, 이것이었었죠.
네.
근데 줄무늬 애벌레가 지금 관심 갖고 싶은 건 뭐였었지?
이런,
이런 생활은 재미가 없어요. 좀 더 재밌는 생활.
좀 더 재밌는 생활. 오케이. 또.
보다 나은 그 무엇.
그렇지. 또 자기들 말로 한번 해봐. 다 지금 맞는 얘기야. 이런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먹고 자라는 것이겠지요. 재미가 없는데 근데.